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오늘은 오랜만에 여루랑 데이트를 나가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몸이 너무 타가지고 화장품은 근데 원래 쓰던 걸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이랑 <laughs> 팔이랑 얼굴이랑 이 톤이 완전 따로 놀아. 일단 이 톤업 크림을 좀 이쪽에 목 쪽에 좀 발라줄게요. 이게 이제는 좀 톤이 맞죠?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려니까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샤오홍슈 들어가가지고 요새 어떤 핫플이 있나 검색을 해봤는데 하오칠리 약간 요 말이 되게 많이 보이는 거예요. 여루한테 도대체 이게 뭔 뜻이냐고 물어봤는데 요새 중국 MZ들이 좀 자주 사용하는 유행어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오늘은 약간 요 칠리 감성을 꽉 채운 데이트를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짠짜잔! 이렇게 입어보려고 해요. 요거는 이렇게 보면은 좀 평범한 니트 같잖아요? 밑단이랑 소매에 이렇게 레이스가 포인트로 들어간 제품이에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게 색깔도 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제가 도대체 오늘 무슨 색을 입을까 어제 한 30분을 고민했어요. 여쿨라에 맞춰서 이 연보라색을 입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치마도 보라 색깔. 이거 스커트. 자두씨? 자두! 부클 스커트예요. 저는 약간 이런 폭닥폭닥 감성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짧은 치마 지금 너무 오랜만에 <laughs> 입는데 이런 감성 너무나 제 취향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다리가 너무 까맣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회색깔 타이즈를 신을지 아니면은 아이보리 색깔 이렇게 둘 중에 어떤 게 더 낫나?
하얀색.
하얀색?
응.
알겠어.
야, 하얀색 공주 같아.
어미나? 그리고 신발은 짠짠! 이거 너무 귀엽죠? 자두 왜 나왔어요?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엄마 이거 신어? 아니면 다른 거 신어? 아 이거! <laughs> 이렇게 귀여운 털구두를 아가랩! 캉캉캉캉캉 캉캉캉캉캉 귀엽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데이트 설렘 치트키 저희 향수를 뿌려줄게요. 이거는 아뜰리에 페이의 데이 오프라는 제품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요새 쓰는 향수라고 살짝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향기가 진짜 너무 제 취향 저격이에요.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사실 좀 자기주장 강한 그런 향수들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늘 약간 살냄새? 아니면 집 냄새 같은 좀 뭐랄까 무심한 듯 하면서도 좀 좋은 인상을 확 남겨줄 수 있는 그런 향기에 항상 갈망이 있었는데 드디어 이거 찾은 거예요, 진짜. 사실 올리브영 런칭하고 나자마자 바로 품절대란 일어났을 정도로 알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브랜드인데 선녀들한테도 살짝 공유를 할게요.
코디 어때 오늘? 오늘 코디 이름 시계빈. 너도 그 향수 뿌렸지?
<laughs>
오늘 너랑 이 향수 좀 잘 어울려.
코디랑?
Sweet하고 귀여워.
<laughs> 아무튼 이 아뜰리에 페이 향수가 원래도 약간 이런 살냄새 템으로 유명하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 요 마이스킨 벗베럴까지 출시가 됐어요. 네이밍 센스부터 진짜 기가 막혀요. 제가 사실 오늘 요거 뿌릴까 요거 뿌릴까 <laughs> 엄청 고민을 했어요. 이거 두 개 다 진짜 향기 미쳐 돌았거든요. 제가 이 두 가지 향기를 좀 비교 설명을 해보자면 일단 이 두 제품 모두 시중의 향수들과 달리 워터 베이스 타입 제품이에요. 좀 민감 피부이신 분들 부담 없이 뿌릴 수 있고요. 그리고 알코올 향수들 그 특유의 좀 뭐라 해야 되지? 코끝 쎄하고 머리 팅하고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또 이 두 제품 모두 샤워 직후에 느낄 수 있는 그 상쾌한 이 비누 냄새나 살냄새를 딱 구현한 향수라서 원래부터 약간 그런 느낌 덕후인 선녀들은 완전 완전 진짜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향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뿌린 이 데이오프는 살짝 포근한 비누 향기 딱 그 자체라면 요 새로 나온 마이스킨 벗베럴 요거는 머스크 향이 살짝 추가돼가지고 좀 더 은은하고 투명하게 남는 그런 비누 향기. 어머, 이거 뻑큐했네. 근데 제가 좀 약간 향기 설명 고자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면 여루 찬스를 좀 써볼까요? 이거 와가지고 이거 두 개 비교 설명해줄 수 있어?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아, 왜냐면 여루가 약간 향수 덕후였어요.
나 향 예민.
구향수 덕후. 저 거의 모든 브랜드 향수 다 모았었거든요. 일단 이거 1번. 자기야, 이 불알핏 좀 어떻게 해?
2번.
2번.
아유. 이거는 1번은 약간 어떻게 말하냐면 데이오프, 귀여운 여자친구 향.
1번 이거 이름은 데이오프.
약간 초반에 약간 달달하고 중반에 약간 sweet하고.
예.
왜냐면 그렇게 진하지 않아. 어렸을 때 내 옆에 집에 여자친구. 아, 그런 느낌 알지?
아.
어렸을 때 같이 놀아서 이제 천천히 커져서 같이 대학 다녀서 이제 손 잡아서 여자친구 됐어.
야, 너 설명 진짜 잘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야.
<laughs> 차라리 드라마를 써.
그러니까 <laughs> 근데 다음 2번 마이스빈 버베럴.
2번.
그지? 약간 살짝 2시에 여자친구. 약간 2시.
아.
은은하고 여운이다. 약간 그런 여자친구 코트 입어서 약간 까만 레깅스 입어서 약간 저런 느낌이야.
아, 더워? 아, 예. 두 개 다 부담스럽지 않은 비누 향기.
아, 맞아, 맞아.
이 사람 집 냄새? 아니면 약간,
나는 묘하게 나 좋은 건 뭐냐면 겨울 옷이 옷장 안에 꺼내서 그 냄새 나 좋아.
그런 느낌이잖아, 딱.
어, 맞아. 아, 그래서 네가 계속 말하는 쌀 냄새 뭐 이 여자가 시돌이 있어.
자연스럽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얘는 집에 어떤 모양이야? 약간 얘는 옷을 어떻게 정리하는 거야?
아, 이거 궁금해져? 호기심?
약간 호기심 생겨. 그치? 어, 예, 아,
어쨌든 선녀들한테 좀 도움이 됐나요? 그래서 여루 좀 설명 잘하지 않아요? 여루도 이 향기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기 표주박에다가 이거 뿌려서 맨날 주머니 넣어서 회사 간다요.
맞아. 어,
어쨌든 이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이 두 제품이 마침 이번에 2월 올영픽 기획 세트로 출시가 됐거든요.
올리브영.
패키지 디자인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2월? 2월에 그 발렌타인 날 아니야? 그러면 이거로 선물로 딱이잖아.
맞아, 맞아. 진짜.
가볍고 약간 만약에 선물로 하라고 하면 두 개 동시에 하면 네.
아, 두 개 다?
왜냐면 <laughs> 왜냐 에
<laughs> 선남이 두 개 다 하래요. 제가 이렇게 오늘 뿌린 요 데이오프 향기가 원래 요 브랜드의 베스트셀러란 말이에요. 이번에 요 핸드크림으로도 나왔어요. 이 향기 너무 좋아하는데 또 이게 핸드크림으로까지 나오면 어떡해요. 너무 좋잖아.
내 체향 느껴봐요.
나중에 저한테 핸드크림 물어보는 선녀 있으면 제가 이거 꼭 추천해줘야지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나온 이 올리브영 기획 세트에 이 핸드크림이 증정이 된다고 해요. 그것도 그냥 작은 뭐 샘플 이런 거 아니고 요 14,000원짜리 본품 그대로.
음.
관심 있는 선녀들은 올리브영 가셔서 이거 츠츠 테스트도 해보시고 만약에 구매 생각 있다 하시면 이번에 진짜 기획 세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 음.
짠, 이렇게 코디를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so good.
어떤가요? 좋아요.
어떤가요?
아우, 예. 어, 그 꽃의
꽃말?
꽃말 있잖아. 꽃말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네가 어떻게 내 사랑 무시하니?
어떻게 꽃말을 알고 있어?
아니, 왜냐면 다른 꽃은 약간 하나씩 하나씩 다 빠져잖아.
응응.
얘는 아니야. 통째로 떨어져.
아,
그 말 뜻은 나는 사랑하던가 정복하던가 다 명확해.
아,
숨기지 않아.
어.
이해완? 예, 예. 난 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위로를 우리 걸어요.
손잡고.
봄바람이 날리네.
내가 하모니 할게.
응. 봄속에
너가 낮은
이 거리 우리
들이 갈아요.
시후예요, 시후. 아, 시후 진짜 오랜만에 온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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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디 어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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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laughs> 짠짜잔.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이렇게 시후를 구경하면서 아, 길빵 샬.
체리.
사실 저 창가 자리가 핫플인데 자리가 꽉 찼어요.
너 이런 거 먹어? 이거도 하나 우리 시켜서.
이거는 망고 새우 샐러드고요. 이거는 무슨 아보카도 치킨이라서 시켰는데 그냥 <laughs> 치킨 너겟 같아요.
치킨 못해, 씨발, 치알. 이 소스 아마 네가 좋을 것 같아. 내가 하는. 칠이네?
너무 맛있겠다.
그지? 체리야?
맛있다.
아니, 이건 너네들 먹었는데?
된장찌개 밥 말아. <laughs> 된장.
아, 된장 넣어놔 봐.
보리밥 된장찌개랑 비벼 먹는 거.
아, 야, 야, 야. 아, 나 사실 배불렀어. 哎，你好，你帮我把那个取消掉吧，我们太慢了，我们已经吃完了。啊，太慢了，거의 40분도 안 나와서 너무 과해. 먹어? 너 이따가 베이킹 먹지 못해.
가능.
우리 여기 살짝 구경해? 아니면 차 끌어서 이제
잘 모른다. 와우.
여광 얼굴 안 보여. 이제 체리 두 번째 출발.
내가 운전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래?
내.
오른쪽지. 응.
아, 근데 거의 다 왔어.
응.
1분 뒤 도착이야.
그래? 왜 자면 안 되지.
문 닫았어.
아, 이럴 리가 어디 있어.
체리 2 실패.
사장님이 갑자기 왔는데 사진이라도 찍으라고 불을 켜주셨어요. <laughs> 근데 오늘 아침에 다 팔아버렸다고 하셔가지고. 저거 보세요.
다음에 와야 된다.
여기 진짜 맛있는 베이글 엄청 많았거든요. 구경만 하고 갈게요. 이 속상.
살짝 구경해봐요.
뭐 살 거 있어?
这是男款女款
자기야, 이게 남자지 여자야?
啊？
<laughs> 이게 무슨 질문이야? <laughs> 무조건 빨간색을 입어야 돼?
아, 이거 너무 빨갛냐.
이건 너무.
아니면 이런 거는?
그거는 오렌지잖아요.
설날 이거 해야지.
그냥 살짝 빨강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그거 빨간 거 아니잖아.
여기도 빨간색인데? 좋네, 설날.
내 말은. 아, 이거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괜찮다.
우리 같이 이거 입을까?
그래도 돼.
이거 빨강 돼? 요거만큼은 빨강도 돼?
돼. 그래도. 那你就把这两个给我吧。나 여드름 나서 빨리 가. <laughs> 여드름 나서서 하나도 치료하지 않아. 빨리 와.
와.
아, 那个。
로 보면 되잖아. 보여?
어, 뭐야? 아니, 그냥 소시지. 아, 나 그러면 소시지 브랜드를.
소세지 프랜차?
那你给我来一个那个草莓味的特调，就是适合女孩子一点。
草莓味的特调。好的好的，你也要喝酒精度低一点的吗？
那我都无所谓。
嗯，那给你来一个那个香榭丽舍吧，它这个。
天使丽舍这个是吧？可以。
와우.
너 이거 딸기야.
맞아, 딸기.
얘네 술 싫어하니?
자기?
아,
<laughs>
다른 것도 켜봐. 봐봐, 얘네도 안 보여서 후레쉬 켜잖아. 나 이거 상당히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넌 내 거 먹어. 썸에서 오히려 맛있어.
내 거 훨씬 맛있어. 꼭 한번 해야 돼? 이거는 여로가 시킨 소세지고요. Onion ring 시켰어요. 술 먹은 느낌 나기 시작.
입안에 세 개 만들어도 돼.
어머나?
이거지. 그냥 먹어봐.
<laughs>
우리 둘이는 진짜 밥을 먹으러 오는 거야.
맞아.
이런 비닐을 씌워가지고 앉으시네.
떨어질까 봐. 나는 도로 이 가도가 사람 되게 못생기게 찍네.
내일 누구 선택할 거세요? 남자 1호님?
옥순 선택할 거예요.
그래요?
당당히 옥순이 아닙니까? <laughs> 나 왕관인데 나 외로워. 같이 밥 먹자.
아, 너 진짜 나는 덕후 같아.
내 말이 나는 이미 가서도 돼 이제. 멀어지는 거야 자기야.
Flirting 지린다.
남대문 flirting? 난 내 남대문 자주 열어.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왜 그래 진짜.
아마 그 계속 나와서
왜 그렇게 자신의 주장 펼치지?
내 말이 바람 쐬고 싶나 봐.